이렇게 코로나19 상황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올해도 대구 사랑의 온도탑은 뜨겁게 끓어올랐습니다. 지난 연말 연시 62일 동안 진행된 희망 2022 나눔 캠페인은 124도를 기록하며 마무리됐습니다. 현장 취재했습니다. Dongseonglo에 설치된 대구 사랑의 온도탑. 붉은 수은주가 더 이상 올라갈 곳 없는 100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난 12월부터 지난달 말까지 62일간 진행된 희망 나눔 캠페인은 최종 124도를 기록하며 마무리됐습니다. 모금액은 112억 1천만 원, 목표액인 90억 5천만 원보다 21억 6천만 원 많은 금액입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시작된 지난 2020년 이후 매년 목표 달성률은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올해 달성률은 123%를 넘었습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어려워진 경기 속에 목표액 달성이 쉽지 않을 거라는 모두의 예상을 깬 성과입니다.
어느 해보다 어려웠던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도 우리 대구 시민들께서 나눔에 대한 마음을 계속 내주시고 어려운 이웃들을 생각해 주신 덕분에 나눔 온도 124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깊이 감사드립니다.
온도탑이 124도를 기록한 건 지역 기업들의 역할이 컸습니다. 우리택은 5년 연속 10억 원을 기부하며 대구 최고의 기부 기업으로 이름을 올렸고 SL서봉재단 10억, 한국부동산원 7억 등 캠페인에 동참했습니다. 이들 기업들이 올린 사랑의 온도만 30도에 달합니다. 기업뿐만 아니라 개인들의 나눔 참여도 이어졌습니다. 1억 원 이상 고액 기부자의 모임인 아너소사이어티 회원들의 참여가 이어졌고 십시일반 소중한 나눔도 계속됐습니다. 이에 더해 폐지 줍는 어르신이 폐지를 판 돈을 기탁하는가 하면 동전을 모아온 유치원생들의 저금통, 그리고 건물 청소하시는 아주머니의 작은 정성 등 각계각층에서 정성들이 십시일반 답지했습니다. 이번에 모인 기부금은 올 한 해 코로나19로 인해 실직한 직장인의 자립과 형편이 어려운 이웃들의 생계비, 그리고 소외계층의 돌봄 비용 등에 쓰일 예정입니다. BTV 뉴스 김민재입니다.